네, 그 질의 들어가기 전에 짧게 피우진 전 차장님에 관한 관련 건에서도 간단하게 한 말씀 더 첨언하고 가자 합니다. 피우진 차장 건에 대해서는 실제 자유한국당에서 검찰에 고발을 한 사건입니다. 그리고 무혐의 처분을 받았고요. 근데 다시 재고발을 한 겁니다. 그래서 다시 수사를 받아야 될 위치에 있는 사람입니다. 근데 자유한국당에서 굳이 증언대에 불러내려고 하는 것은 정치 공세로 보일 수밖에 없는 상황이 있다는 것을 좀 서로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본질에 하겠습니다. 김태준 증인은 현재 소속과 직함이 어떻게 되시죠?
네, 르노 삼성자동차 영업본부장을 맡고 있습니다.
예, 그동안에 국회에서 르노 삼성차에 대한 정비업체에 대한 국정질의가 있었던 거 알고 계시죠?
네, 알고 있습니다.
예, 요점은 이겁니다. 르노 삼성차가 전국의 해당 전속사 정비업체들을 전부 계약에 의해서 가지고 있죠.
예, 가지고 있습니다.
예, 숫자가 몇 개나 됩니까?
160개 정도가 저희 전속 계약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속으로는 르노 삼성차만 정비를 하는 거죠.
예, 기본적으로 르노 삼성자동차만 정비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국회에서는 그동안에 각종 불공정 문제가 정비업체들과 일어나서 민원으로 받으면서 들여다보니까 이게 내용과 형식에서 가맹법에 의한 가맹점 형태인데 거기에 걸맞는 내용을 갖추지 못하고 불공정행위가 일어나서 이 문제 해결을 요구하고 있었던 차라는 건 알고 계시죠?
네, 잘 알고 있습니다.
현재 르노 삼성 자동차 측이 정비업체 점주협의회와 상생협약을 위한 대화를 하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는데 만시지탄의 감이 있지만 환영하고요. 향후 진행될 상생협약이 신뢰를 담보할 수 있도록 회사 측의 입장을 확인하는 질문을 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 엔진오일, 오토미션, 부동액 등 시중에서 쉽게 구입 가능한 동일한 물품을 시중가보다 2배 정도 가격으로 본사에 공급하는 것은 가맹사업법상 전형적인 차입 가맹금으로 보이는데 이에 대해서 회사 측은 어떤 입장을 갖고 계십니까?
예, 참고적으로 OEM 부품과 현장에 있는 규격품과의 가격 차이가 존재하는 거는 일부 인정하고요. 저희 OEM 부품이 일반 부품보다 가격이 조금 높을 수밖에 없는 이유는 저희들이 부품뿐만이 아니고 전체 차량에 대한 전반적인 사후 품질까지 본사에서 보장한다는 차원에서 추가적으로 일부 비용이 조금 발생하고 있는 부분이 같이 포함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그런 문제 때문에 공정거래위원회에서 조사를 하고 있다고 내가 들었는데 맞습니까?
예, 공정거래위원회에서 조사를 하고 있고요. 작년 국정감사 때 그 의원님들께서 그 부분에서 그 좋은 말씀이 계셔서 올해도 저희들이 올해 같은 경우는 작년과 다르게 15% 이상 가격도 인하했고요. 다른 부품들도 합리적으로 가격을 조정을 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공정거래위원회가 조사를 끝내고 가맹사업법 적용을 결정하면 가맹사업법을 준수할 의향이 있으십니까?
예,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의원님 말씀을 아주 깊게 심사숙고하고 있고요. 조금만 시간을 주신다면 가맹사업법에 대해 저희들이 이해하고 있는 가맹사업법에 대해서 조금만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물론 가맹사업법은 표면적으로 보기에는 정비연합회 쪽에 큰 도움이 되는 것으로 판단하고 계시지만 그러지 않는 부분도 일부 있는 게 사실입니다. 특히 저희 그 르노 삼성자동차와 같은 경우는 시장 점유율이 5% 이하이기 때문에 저희 정비 협력업체들이 겸업을 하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마켓 쉐어가 높은 현대자동차나 기아자동차는 가맹의 형태로 사업을 해도 매출과 이익을 확보할 수 있기 때문이고요. 저희들은 매출과 이익을 저희 5%만 되는 마켓 쉐어로는 힘들기 때문에 타이어 뱅크라든지 아니면 그 애니카 서비스라든지 이런 부분을 같이 함께 겸업을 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가맹점법으로 100% 적용을 하게 된다 그러면 현재 저희 그 협력업체들이 그런 겸업을 할 수 없게 됩니다. 그랬을 경우에 생기는 조금 안 좋은 영향도 있기 때문에 저희들은 현재 협력업체들과 더 좋은 방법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열심히 논의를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다음으로 동일 기능으로 시중에서 구입 가능한 자동차 용품, 부품들을 점주들이 스스로 구입할 수 있도록 허용할 용의는 있습니까?
예, 현재 그 방금 의원님께서 말씀하셨던 엔진오일 같은 경우도 저희들이 100% 저희 그 OEM 제품만을 강요하고 있는 것은 아니고요. 일부 협력업체에서는 SK 루브리컨트나 GS 칼텍스를 통해서 직접적으로 구매해서 사용하는 경우도 꽤 많이 있는 게 사실입니다.
허용하고 있다는 이야기죠.
예, 앞으로 더 확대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예. 정비업체들은 르노삼성 자동차 서비스 우리나라 공임 단가가 미국이나 유럽 등 해외의 50% 수준에 불과하다고 하면서 노동력이 착취당하고 있다. 하소연하고 있습니다. 미국, 유럽 등 르노 삼성이 사업을 하고 있는 국가의 공임 단가가 정확히 얼마인지 제출할 수 있습니까?
예, 현재는 제가 가지고 있지는 않고 사후에 제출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공임 단가가 낮은 것은 사실이겠죠?
외국의 공임 같은 경우는 그 나라의 국민소득, 임금 소득에 따라서, 임금 수준에 따라서 다들 편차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높다, 낮다라고 일반적으로 말씀드릴 수는 없고요. 저는 국내 영업 본부만 책임지고 있기 때문에 해외 숫자에 대해서는 정확한 숫자를 가지고 있지 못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가맹사업 인정 문제에 대해 르노삼성 정비업자 대다수인 300명 넘는 점주들이 2년 넘게 본사와 다투고 있다고 알고 있습니다. 공정위 조사가 마무리 단계인데 가맹사업성 인정하고 점주단체 요구를 수용하기 위한 노력을 하시겠습니까?
예, 물론 할 것이고 지금도 하고 있습니다. 작년 국정감사 이전부터 매월 실무자들이 협력업체들과 회의를 하고 있고요. 저 또한 매분기 협력업체들과 회의를 하면서 더 좋은 상생 방법이 무엇인지 열심히 좋은 방법을 강구하고 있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들어가십시오. 공정거래위원장님, 오늘 그 르노 삼성자동차 정비업체 문제 잘 알고 계시잖아요.
네.
이 부분 조사와 사후 이후에 어떻게 할 것인지를 꼼꼼히 좀 잘 살펴서 마침 양 당사자끼리 노력을 한다고 하니까 좋은 결과를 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예, 좋은 결과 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그리고 국무조정실장님, 뭐 <clears throat> 서면질의 할 건데 공무원들 소청 심사가 너무 제 식구 감싸기로 봐주는 거 아니냐 하는 그 문제 제기를 지금 다 하려고 합니다.
예.
그 부분 자료를 통해서 좀 들여다보시고 너무 그 음주운전 같은 것은 아예 그 경감할 수 없게 조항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런 것들이 그
예. 수고하셨습니다.